안녕하세요. 직장스쿨 INJI입니다. 얼마 전 뉴스를 보니까 국내 성인 중 60% 이상이 1년 동안 책을 한 권도 읽지 않았고 연간 독서량이 4권이 채 안 된다고 합니다. 직장인들도 독서를 거의 하지 않고 상대적으로 학생들이 책을 많이 읽는다고 하고요. 다행히 요즘 20대들에게서 독서 열풍을 의미하는 텍스트힙이라는 말이 유행하는 중이죠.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독서는 운동이나 공부와 마찬가지로 하는 사람은 계속하고 안 하는 사람은 아예 안 하죠. 그리고 이런 모습들이 시간이 쌓여 습관이 되면 사고력이나 건강함의 차이를 만들어내고요. 지금부터 약 10년 전쯤 Grit이라는 책을 읽은 적이 있는데 그 당시 저에겐 꽤 와닿았던 책이고 유명한 베스트셀러였죠. Grit이라는 말은 포기하지 않고 끈질기게 실행하는 힘 혹은 열정과 끈기가 결합된 힘을 의미하고 책의 저자는 성공한 사람들은 대부분 확실한 grit을 가지고 있었다고 말하죠. 그래서 결론은 포기하지 말고 열정과 끈기를 가지고 실행에 최선을 다하라는 의미고요. 솔직히 grit이 있어서 성공한 것인지 아니면 성공한 사람들의 이유나 공통점을 찾아보니 grit이 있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확실한 것은 grit이 있으면 실행력이나 성공 가능성이 올라간다는 사실이죠. 우리는 실행력과 grit이 부족해서 성공하지 못하고 힘들어하는 거고요. 그래서 오늘은 부족한 실행력을 200% 이상 끌어올릴 수 있는 4가지 방법 중 마지막 네 번째 방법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릴게요. 부족한 실행력을 200% 이상 끌어올릴 수 있는 4가지 방법 중 마지막 네 번째는 실행력은 지속성이 생명이며 끈기와 인내가 성과와 성공을 만든다는 사실입니다. 쉽게 말하면 앞서 말한 grit을 키워야만 하고 모든 실행은 열정과 끈기를 가져야 한다는 의미죠. 모든 일은 시작과 더불어 지속성과 마무리가 가장 중요하고 그 자체로 하나의 실력이자 성과로 인정받죠. 경솔해서 시작은 쉽게 하지만 끈기와 마무리가 부족한 사람들도 너무 많고요. 회사나 상사의 인정과 성과는 지속성과 마무리에 있거든요. 안타깝게도 직장인들은 이 사실을 알면서도 열정과 끈기를 가지고 실행에 올인하는 사람들은 그렇게 많지 않죠. 회사에 실행력 있는 핵심 인재가 10%가 안 된다는 것이 이 사실을 증명하고 있는 거고요. 어쨌든 시간이나 노력이 쌓여야 하는 지속적 실행은 경험이나 실력, 역량과 성과가 되죠. 일시적인 경험과 지속적 실행의 차이는 성과나 비교 수준 자체가 아예 다르고요.
하지만 한편으로는 실행해보고 몸에 맞지 않거나 너무 힘들면 과감하게 포기할 줄도 알아야 합니다. 성과나 결과가 기대 이하거나 실행하는 자체가 너무 고통스러운 경우죠. 아는 것이 좋아하는 것만 못하고 좋아하는 것이 즐기는 것만 못하다는 논어의 말처럼 일단 실행해서 알아보고 성과가 좋거나 재미가 있으면 계속하게 되는 거죠. 하지만 이런 경우는 직장 생활에서 그다지 많지 않고 현실은 투자한 시간이나 실행에 대비해서 성과가 그렇게 좋지 않죠. 그러니까 직장 생활이나 지속적 실행이 힘든 거고요. 실패나 나쁜 성과를 참아가며 성공할 때까지 꾸준히 실행하기가 너무 벅차죠. 그래서 과감한 포기도 분명한 실력이자 전략이 되는 거고요. 지금만이 전부는 아니고 다음 도전 기회를 준비하는 것도 필요하거든요. 어쨌든 포기하거나 다음으로 연기하기 전까지는 최선을 다해 실행해 보세요. 실패하거나 포기할 수는 있어도 경험과 실행력은 분명히 성장해 있을 겁니다. 또한 지속적 실행도 주의해야 할 부분이 있죠. 너무 힘들거나 고통스러워도 포기하지 않고 무식하게 계속 실행하다 보면 어느 순간 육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 한계에 부딪히게 되고 나쁜 경험이나 트라우마가 생겨서 실행하는 자체를 혐오하게 되기도 하죠. 대표적으로 공부가 그렇고요. 너무 오랫동안 참아가면서 해야 하니까 고통스럽죠. 좋은 대학을 가기 위해 계속 참으면서 공부를 했기 때문에 공부의 노예라고 느끼면서 생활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공부를 해야 되는 상황을 벗어나게 되면 다시는 하기 싫은 혐오 감정이 생기기도 하죠. 그러니 나쁜 경험이나 트라우마가 생기기 전에 과감히 포기하거나 실행의 방향을 바꿀 수도 있어야 합니다. 만약 방법이 없으면 힘들다는 생각의 스위치를 긍정적으로 바꿔야 하고요. 지금까지 부족한 실행력을 200% 이상 끌어올릴 수 있는 4가지 방법에 대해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4가지 방법에 대해 다시 한번 정리하면, 첫 번째는 계획이나 결심을 했다면 지금 바로 즉시 실행할 수 있어야 합니다. 두려워하기보다는 지금 할 수 있는 실행 자체에만 집중해야 하는 거죠. 두 번째는 실행에 집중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나 환경을 의도적으로 만들 수 있어야만 합니다. 세 번째는 실행의 결과가 반드시 좋아야 한다는 강박이나 두려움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그리고 오늘 이야기한 마지막 네 번째는 실행은 지속성이 생명이고 끈기와 인내가 성과와 성공을 만든다는 사실입니다. 쉽게 말하면 grit을 키우고 모든 실행에 열정과 끈기를 가져야 한다는 의미죠.
물론 이 이외에도 실행력을 끌어올리기 위한 방법은 수없이 많을 겁니다. 예를 들면 실패를 긍정적으로 생각하기, 자기 자신을 믿기, 지속적인 경험과 학습, 목표를 세분화하고 작은 성공의 경험 쌓기 등이죠. 하지만 저는 지금 이야기한 이 네 가지가 가장 최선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이 네 가지 방법 중에 하나라도 제대로 할 수 있다면 부족한 실행력이 최소 100%는 올라갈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그러니 제발 가장 쉬워 보이거나 마음에 드는 한 가지만이라도 실행해 보세요. 저에게는 두 번째 방법이 몸에 맞고 가장 쉬웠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인생의 후회는 실패가 아닌 제대로 실행하지 않음에서 나온다고 합니다. 아, 그때 무조건 실행했어야 했는데, 충분히 할 수 있었는데 라는 이야기들이죠. 여러분들은 최소한 실행하지 못한 후회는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직장스쿨 인지였습니다. 고맙습니다.